올해 피싱 피해가 팔천억 원대로 역대 최대를 기록하면서 정부가 범정부 종합대책을 발표한 가운데 경찰이 오늘부터 대대적인 피싱 범죄 단속에 나섭니다. 경찰은 신고보상금이 최대 오억으로 상향된 만큼 적극적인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윤태인 기자입니다.
취임식장에 나온 박성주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장에게 의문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서울중앙지검 김민석 검사입니다. 박성주님 명의 통장이.
검사를 사칭한 보이스피싱 전화입니다. 누구나 표적이 될 수 있다며 주의를 당부하는 홍보 영상입니다. 이 같은 홍보에 더해 경찰은 대대적인 단속에도 나섭니다. 경찰청은 오늘부터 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오 개월 동안 보이스피싱 특별단속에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발표된 범정부 피싱근절 종합대책의 일환으로 경찰은 금융감독원 등 관계부처와 함께 피싱범죄 단속에 수사 역량을 집중한다는 방침입니다. 국내외 피싱 조직은 물론 팀미션과 같은 인터넷 사기, 리딩방 등 투자사기 조직도 단속할 계획입니다. 또 범죄 피해금을 가상자산이나 상품권으로 교환하는 자금세탁, 범행에 쓰이는 대포폰과 대포통장 등도 단속 대상입니다.
조직원들을 모아가지고 알선해주는 사람, 여기에 어, 대포통장이나 대포폰을 제공해주는 사람, 각각의 역할을 하는 조직들에 대해서 모두 다 이번에 종합적으로 수사를 하겠다, 그런 얘기인 거죠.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 발생한 피싱 범죄 피해액은 칠천구백구십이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거의 두 배 달한 건 물론 칠 개월 기준으로 봤을 때 역대 최고 수준이라고 경찰은 설명했습니다. 경찰은 더 이상의 피해를 막기 위해 단속 과정에서 관계기관과 협력해 범행에 쓰인 전화번호와 계좌를 신속하게 차단하고 범죄 수익도 끝까지 추적해 환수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지난 칠월 신고보상금을 최대 오억 원까지 상향한 만큼 용기 있는 신고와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와이티엔 윤태인입니다.